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자, 오늘 시간에는 메꽃의 효능을 한번 알아보려고 지금 시골 길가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작년에 메꽃 효능을 올린 적이 있어요. 근데 좀 내용이 부실해서 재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6월이 되면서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웠네요. 이 메꽃은요, 전국 각처의 들이나 논둑, 시골 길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메꽃과의 여러 해살이 덩굴식물입니다. 생육 환경은 음지를 제외한 어느 환경에도 잘 자랍니다. 키는 이제 50cm에서 2m까지 자라고요. 꽃은 이제 6월에서 8월에 이렇게 연한 홍색으로 피어요. 그리고 결실기는 9월입니다. 근데 메꽃은 이제 열매가 잘 맺지 않습니다. 그리고 옛날에는 이 흉년이 들었을 때 구황식물로 유명했다고 해요. 이전에 이제 제가 올렸던 이 메꽃에 달린 댓글을 확인해 보았는데요. 메꽃 뿌리를 쪄서 드셨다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또 어떤 분은 옛날에 메꽃 뿌리를 많이 키워 드셨는데 70이 넘은 나이에도 외로워서 잠을 못 자겠다, 라고 글을 올리신 분도 계세요. 그래서 메꽃은 정력과 발기부전에 좋은 약초로 알려져 있는데요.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메꽃은 전국 각지의 들이나 논둑, 시골 길가에서 번식하고 약초 부위는 메꽃의 씨와 꽃, 뿌리입니다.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메꽃 뿌리가 약이에요. 보시면 뿌리가 이렇게 줄기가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하얀색으로 납니다. 좀 특이하게 얘는 뿌리가 이렇게 하얗습니다.
네, 메꽃의 생약명은 속근근이고요. 메꽃은 메꽃과의 여러 해살이 덩굴풀로서 가을에 채취해서 날것 또는 말려서 씁니다. 메꽃의 성질은 따뜻하고 맛은 달고 독이 없고 메꽃의 뿌리는 많이 먹을수록 몸에 좋다고 합니다.
다른 식물들은 많이 먹으면 안 좋잖아요. 아무리 좋은 것도. 근데 얘는 많이 먹어도 좋네요, 몸에.
네. 네, 뿌리는 그런가 봐요.
아, 그렇군요. 예.
뿌리요. 메꽃의 뿌리.
구황식물로도 먹었다니까, 예, 많이 드셔도 되겠습니다.
네, 그렇죠.
예.
메꽃의 일회 사용량은 씨와 꽃은 5에서 10g이고 뿌리는 20에서 30g이고요. 동송약초로는 애기 메꽃이 있습니다.
이거보다 좀 더 작게 생겼죠. 예.
그렇죠.
네, 예전에 본 것 같아요.
작게.
예.
네, 어디 지나가다가 보긴 봤어요.
맞아요. 예.
네, 메꽃은 돈장초, 미초, 선화라고도 합니다. 메꽃은 관상용이나 식용, 약용으로 이용되고 메꽃의 어린 순은 나물로 먹고 뿌리는 밥을 뜸들일 때 쪄서 먹어도 좋습니다.
그래요. 우리도 예전에 밥에다 한번 넣어서 먹었는데, 예, 맛이 괜찮았어요.
네, 그렇죠. 또 메꽃을 약으로 쓸 때는 탕으로 만들어 사용하거나 생즙을 내어서 사용합니다.
메꽃은 주로 호흡기 질환과 신경계 질환을 다스리고 건강생활에 효험이 있습니다. 관련 질병으로는 고혈압과 남성의 생식기가 발기되지 않거나 약해진 것을 치료하고 성적 기능을 강화시키며 신진대사 기능을 회복시키는 약재로 쓰이고 위와 장을 보호하고 근육과 뼈가 아픈 증상과 근육통, 기억력 감퇴, 당뇨병, 방광염, 불감증, 원기 부족, 자양강장, 중풍, 허약체질, 흥분제, 몸에 영양을 보충하고 우리 몸의 기와 혈, 음과 양이 부족한 것을 치료하는 것 등이 있습니다.
그래요. 효능이 많아요, 메꽃이.
네, 많아요. 엄청 많아요. 동의보감에서 메꽃은 오래 먹으면 굶주림을 모른다 할 정도로 기를 늘려 허약한 것을 튼튼하게 해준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또 한방에서는 메꽃 전초 말린 것을 선화라고 부르고 신장병이나 당뇨병, 오줌소태, 전립선염, 소화불량에 사용했고요. 민간에서는 뱃속이 냉하면서 아플 때 메꽃의 뿌리를 달아서 먹었다고 합니다.
그래요. 예.
네, 오늘은 시골의 길가나 논두렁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메꽃의 효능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메꽃은 면역력 향상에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메꽃에 함유되어 있는 사포닌 성분은 항암 및 면역력을 키워주는 효능이 있어서 체력이 약해 질병에 대한 저항력이 떨어지는 것을 예방해주고 허약한 체질을 튼튼하게 해주며 회복시켜줍니다. 특히 몸이 나른하고 기운이 없을 때 메꽃 뿌리를 즙을 내서 먹으면 몸에 활력을 찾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요.
네.
저도 그 작년에 이게 메꽃 뿌리를 맥주 양주로 그냥 생으로 씹어서 먹었거든요. 확실히 맛도 좋아요. 맛도 좋고 단맛도 있고요. 그 구황식물이라 있잖아요. 예, 감자 맛도 나고.
네.
한번 오늘 또 올해 또 한번 처음으로 또 먹어봐야 되겠네요. 잠시만요. 예, 조금만 먹어보겠습니다.
지금 철이 아닌데.
우리 그때 그 늦여름에 좀 먹었잖아요.
그렇죠.
지금은 이제 6월 달밖에 안 돼가지고 한 두 달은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때는 이 아삭한 느낌도 있고 수분도 있고 단맛도 있었는데 지금은 뭔가 뻗센 느낌?
맛이 덜 들었죠?
아, 그렇군요. 예, 아직 채취 시기가 아닙니다. 예.
그렇죠. 채취 시기가 아닙니다.
아, 그래서 맛이 좀 없군요.
네.
예.
또 메꽃은 정력을 좋게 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메꽃의 효능으로 가장 잘 알려진 것이 바로 비장과 신장의 기능을 강화시켜주는 것입니다.
메꽃은 천연 정력 강화제로 남성분들의 성기능을 강화시켜주고 콩팥의 기능을 높여서 전립선염에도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그래요.
전립선에요.
전립선에요. 예.
네. 또한 메꽃은 남성의 성기능을 강화시키는 효능뿐만 아니라 여성분들의 불감증과 생리통, 생리불순 등의 부인병에 좋고요. 손발이 쉽게 붓는 부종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메꽃은 당뇨병이나 고혈압을 치료하고 예방하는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메꽃은 혈압과 혈당치를 낮춰주어서 당뇨병과 고혈압, 중풍, 동맥경화 등 성인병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당뇨와 혈압에는 메꽃의 뿌리를 쪄서 먹거나 날로 생즙을 내서 먹으면 좋습니다.
그래요. 이게 한 늦여름 정도에 이게 그 뿌리를 캐서, 예, 그냥 간식으로 먹어도 돼요.
네.
저도 그렇게 먹었는데 맛이 좋아요. 술안주도 먹어도 되고 간식으로 먹어도 되고 그냥 그 아삭한 맛과 단맛이 참 좋아요.
그렇죠.
예전에 그래서 그렇게 구황식물을 썼나 봐요. 그리고 댓글에 보니까 우리 그 시청자분이, 쪄서, 예, 하도 많으니까 이제 얘가 번식이 좋고 많으니까, 예, 쪄서 그렇게 드셨다고, 예, 남겨놓으셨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옛날에 먹을 거 없을 때는 간식거리였을 거예요.
예, 예.
또 이 메꽃은 비뇨기 질환에 좋습니다. 메꽃에는 루틴 성분과 사포닌 성분 등 여러 가지 성분들이 함유되어 있어서 변비에 좋고 소변을 잘 나가게 하는 효능이 있어서 방광염이나 신장염 등과 같은 비뇨기 질환에 도움을 준답니다. 그리고 메꽃은 근육질환을 치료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메꽃의 뿌리 한번 보여주실래요? 한 번만 더.
네, 예. 하얘요, 메꽃은.
네.
예, 맞습니다. 예.
자, 메꽃의 뿌리는 색이 희고 사람의 힘줄과 비슷해서 근근이나 속근근으로 불리고요. 끊어진 근육을 이어주고 각종 근육질환을 치료하는 효능이 있고요. 힘줄이 절단된 곳이나 뼈가 골절된 곳에 좋고요. 힘줄과 뼈를 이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대단하네요. 예.
네. 이외에도 메꽃은 신경통이나 관절염으로 인해 통증이 있을 때 좋고요. 이러한 증상에는 메꽃 뿌리를 말린 후 가루로 만들어 기름에 개어 통증이 있는 부위에 바르면 통증이 완화가 됩니다.
이게 이제 채취 시기가 되면 이거보다 좀 더 두꺼워져요. 예, 통통해집니다.
그렇죠. 더 많아집니다.
예, 예, 통통해져요, 또.
또.
예.
네. 그리고 메꽃은 위를 건강하게 해서 소화불량에도 사용을 하고요. 피부를 매끄럽고 윤택하게 하며 기미나 검은 피부를 개선하는 데 좋습니다.
피부에도 좋고, 예, 예.
<laughs> 네, 피부가 좀 까마면 좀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laughs> 네.
자, 이런 메꽃 먹는 방법입니다.
네, 예.
메꽃은 봄철 어린잎과 줄기를 삶아 나물로 먹고요. 뿌리는 날로도 먹고 가루로 만들어 설탕을 섞어 콩가루같이 만들어 먹고, 껍질을 벗기고 잘게 자른 후 삶아 우린 다음 쌀이나 보리 따위와 함께 섞어서 죽이나 밥을 지어서도 먹고요.
네, 예.
가루로 만들어 경단이나 떡으로 만들어 먹거나 삶아서 무쳐 먹기도 합니다. 다양하게 쓰이죠.
나물도 같이 쓸 수 있군요. 얘도.
네, 뿌리를 되게 다양하게 쓰는 거죠.
예, 예. 아, 뿌리를. 네, 예, 예.
네네네. 나물 위에 지상 부위는 나물로 무쳐 먹고요.
그러니까, 예. 꽃까지 쓰니까, 꽃까지.
네네. 네.
예, 꽃도 저기 무엇이냐, 저 차로 만들어 먹을 수도 있잖아요.
네, 꽃차로도 만들어 먹고 꽃 자체도 약이 됩니다.
예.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고혈압과 당뇨병에는 말린 메꽃의 전초 40g을 물 700cc에 넣고 달여 하루 두 번에 나누어 마시면 되고요. 감기에는 말린 전초 20g을 물 500cc에 넣고 달여 하루 동안 차처럼 마시면 됩니다.
그래요. 전초가 무슨 말인지 모르시는 분 계시니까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laughs> 네.
전초란요, 예, 꽃하고, 여기 뭐, 이 보시면, 예, 줄기, 예, 뿌리, 전부 다를, 예, 쓰시는 것이 전초라고 합니다.
그쵸. 네.
예.
지금 들고 계시는 거 전부를 말려서 감기약으로, 상비약으로 놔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예. 네. 네, 그러게요. 예.
네. 또 전신이나 반신 또는 사지 등 몸의 일부가 마비되는 병에는 메꽃의 꽃 8에서 10g이나 뿌리 25에서 30g을 달여서 10일 이상 먹고요. 남성의 음위증이나 양기 부족, 여성의 불감증에는 메꽃의 전초 20에서 30g을 물 1.8리터에 넣고 물이 반이 되게 달여 하루 3번에 나누어 마시면 좋고요. 이것을 또 꾸준히 먹으면 콩팥의 기능이 강화돼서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몸이 건강하게 된답니다. 그리고 기억력 감퇴. 이 기억력 감퇴에는 메꽃의 뿌리 25에서 30g을 밥에다가 쪄서 하루 2번에서 3번에 나누어 먹고요. 15일 이상 드시면 된답니다.
그래요. 메꽃이 쓸 때가 정말 많네요.
네, 간단하죠.
좋네요. 예.
근데 먹는 것도.
흔하기도 아니, 많이 흔한데, 예, 좋아요.
그럼요.
효능이 좋아요.
네. 자, 이런 메꽃의 주의사항과 부작용입니다.
네, 예.
메꽃은 독이 없어서 뚜렷한 부작용은 없지만 지나치게 많이 먹으면 좋지 않다고 하니까 이 점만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예.
네.
알겠습니다.
물론 뿌리는 많이 먹으면 몸에 좋다고 했는데요.
네, 예.
그것도 적당입니다.
예. 제가 좀 뭐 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보시면은 이 메꽃하고 이 나팔꽃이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이 메꽃이 대체적으로 먼저 펴요. 예, 근데 이 겹치는 시기가 길기 때문에 헷갈릴 수 있어요. 네, 이 메꽃과 나팔꽃의 구별 방법은요, 예, 한번 제가 간단하게 말해드릴게요. 메꽃보다 그 나팔꽃이 조금 더 커요. 그리고 나팔꽃은 파란색이나 보라색, 빨간색으로 색깔이 진합니다. 가장 이제 쉽게 할 수 있는 것은 이 잎을 보십시오. 잎이 좀 보시면 긴 삽 모양이죠. 삽. 예. 근데 예, 나팔꽃은 둥근 편이에요.
<laughs> 맞아요.
뭐 하트도 있고 좀 둥글둥글한 편입니다. 이 잎을 보시고 구분하시면 제일 쉽게 구분할 수 있어요. 메꽃하고 나팔꽃은 이제 잎으로 이렇게 구별하시면 되겠습니다. 얘는 좀 이렇게 긴 삽 모양이고, 나팔꽃은 이게 잎이 둥글둥글합니다. 이렇게 하트형으로 둥글둥글해요.
네, 맞습니다.
예, 그걸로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도 잎 보고 구분합니다.
네, 그러니까요. 꽃, 우리 이제 자주 보니까 이 꽃이 꽃만 봐도 아는데, 처음 보시는 분들은 나팔꽃도 <laughs> 물론 효능이 있습니다.
네. 음,
근데 잘못 먹으면 독이 있기 때문에 나팔꽃은 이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거 구별을 하셔야 돼요. 자, 이상 메꽃 효능 알아보았습니다. 아침 일찍 나왔더니 좀 조용하니 참 좋네요. 햇빛도 좀 더 약하고. 예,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